안녕하세요. 오늘은 버뮤다 삼각지대의 미스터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버뮤다 삼각지대는 버뮤다, 푸에르토리코, 마이애미를 연결하는 삼각형 지역으로 많은 항공기와 선박이 사라진 곳으로 유명합니다. 수십 년 동안 이 지역에서 여러 항공기와 선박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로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미 해군 비행편대 십구 호 사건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자연적인 원인, 기상 조건, 인류의 오류 등 여러 가지 설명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이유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외계인, 시공간의 왜곡 또는 아틀란티스의 잃어버린 도시와 같은 초자연적 이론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버뮤다 삼각지대는 더욱 미스터리해졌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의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